자, <clears throat> 불러오기. 좋습니다. 이 게임이 정말 개쩝니다. <clears throat> 물 좀 한 모금 하고. 요즘 잠에서 일어나면 내 입에서 담내가 난다? <clears throat> 당뇨가 더 심해졌어. 자, 오호. 내가 뭐하다 말았더라? 아, 맞아. 이제 올라가야 되죠? 핫! 공중날기! 어디 보자. 아, 절로 가야 돼, 또. 아, 이거 참. 자. 근데 렉을 먹는 거 같지? 기분 탓인가? 우선순위 높음까지 해놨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에이, 됐다. 올라가. 잉차. 야, 본격 등산. 아, 맞다. 나 방제를 바꿔야 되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올라가고. 일단 여기서 멈출 수 없어. 아니, 저기에 다이아가 있잖아. 아니, 저기 다이아가 있네? 저거 캘 수도 없고, 저거. 캘려면 또 고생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올라가. 잉차, 잉차, 잉차. 잠깐만. 올라가야 되는데, 저거. 아, 저거 먹고 싶다. 아, 저거 하나라도 없으면 좀, 그러니까, 좀, 하, 저기까지 날아가! 안 돼! 아, 이럴 수가. 방송 꾸준히 하시나요? 네. 웬만하면 매일 합니다. 안 돼. 헷. 안 돼. 에, 에, 좋았어. 올라가. 올라가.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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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잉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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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차. 방송 시간은 랜덤? 시간을 정해서 하긴 하는데, 가끔 랜덤으로 할 때도 있고, 거의, 어우씨, 11시 반에서 10시에 킵니다. 네. 좋아. 좋아. 이렇게. 2차! 캤다. 됐다. 야, 44개 됐어, 드디어. 핫! 노렸음. 야하! 올라가지고. 좋아. 2차! 2차! 이야! 맞아. 저거 또 방제를 안 바꿨다. 아이, 기억력 참 못 갔네. 아유, 손 걸려, 손 걸려, 손 걸려. 손. 어휴, 됐어. 손 엉키지 않게 조심. 좋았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빠이요. 하나, 둘, 하나, 둘, 어휴, 하나, 둘, 에, 에, 하나, 둘, 하나, 둘, 에, 에, 하나, 둘, 점프. 얘 잠깐만. 우와. 위험했다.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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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았음. 좋습니다.
핫, 핫, 핫. 됐어. 자, 그래서 정지해주고, 방제를 빨리 바꿉시다. 자, 그로우 홈. <clears throat> 자, 본격 등산 게임. <clears throat> 좋아. 헷, 좋아. 이게 약간 렉을 없애긴 해야 되는데. 좋아. 근데 어디로 가야 돼? 아, 저기 있군요. 절로 갑시다. 좋아. 절로, 절로. 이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야. 저기 절로, 절로. 아유, 너무 먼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희망을 가져. 갈 수 있어. 갈 수 있다고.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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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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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좀 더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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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안돼, 그럴 수 없어. 안돼. 이런. 너무 아깝군요. 좋아. 아, 뭔 렉이야 또. 자, 여기서부터는 좀 그게, 자, 어휴, 뭐야. 왜 안 돼? 잠깐만. 됐어. 떨어지고 있어. 안 돼. 자, 저 꽃봉우리에 올라가 줍시다. 오, 밤이 돼가고 있다. 자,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됐어. 됐어. 아, 이키. 좋아. 절로, 절로, 절로 올라가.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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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니, 미친. 제 말 좀 들어라. 어딨냐? 어딨지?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 어디야? 아, 나 이거 진짜, 씨. 거지 같네. 아, 참네. 이거 멋대로 안 가, 얘가. 저기 있네. 아, 이거, 이게 뭐야? 에? 이게 뭐야? 엄청, 이야. 이야. 일단 여기 있으니까. 뭐 이거 다 된 거야? 잠깐만. 가만 있어봐. 아니, 이거 이미 한 거네. 자, 다 큰 녀석은 버려요. 아까 어딨어? 오, 야, 잠깐만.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딨어, 어딨어? 좋아. 여기 있네. 바로 옆에 있군요. 저기 있다. 에이, 에이, 이, 절로, 절로 가. 어휴, 좋아. 에이, 차, 어이, 차, 어이, 차, 어이, 저, 여, 여. 이야, 됐다. 오, 낯이 밟고 있어. 좋아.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절로 절로 절로. 좋았어. 저 간다. 위로 올라가. 안돼야. 아, 안돼야. 아, 위로 올라가. 그래. 아이고, 말 잘 듣는다. 아, 얘는 아까보다 순한 녀석이군요. 말 잘 듣는군요. 야, 저로 들어가. 좋아. 조금만, 조금만. 힘내, 힘내. 조금만 더. 힘내, 힘내, 힘내. 쑥 타직. 됐다. 헤헤헤헤. 좋아. 위로 올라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유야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눈 내리는 곳이구만. 아유, 역시, 역시 엄청 위로 올라간 것 같아. 눈이 오는 지역이라니. 이거 뭐야? 아니, 글라이더잖아. 좋은 곳이구만. 경치 한번 볼까? 하나, 둘. 야, 이것도 눈이 있어. 미끄러지지 말자고. 말자고. 좋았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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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역시 다이아가 여기 하나 있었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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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야, 야. 저런. 하나, 둘, 하나, 둘. 핫. 빼앗아 주고. 오호, 오호. 좋군요. 힛, 날아버렸. 좋아. 이거 근데 이거 글라이더. 좋아. 이야, 글라이더 멋있죠? 아침이 밝으니까 크, 멋있다. 어? 잠깐만, 그 전에 제가 다음에 할 것은 어디 있는지 봅시다. 저긴 건가? 좋아. 하나, 둘. 많이 남았네. 오, 저거 뭐야, 돌. 개점. 일단 저기 가장 가까운 저기부터 가봅시다. 한번 올라가자. 저기로 어떻게 올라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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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진다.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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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위로 올라가기. 아이구야. 위험했다. 조심, 조심, 조심. 다시 올라가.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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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저기 있다. 꽃봉이, 꽃봉오리, 꽃봉오리. 내 목 돌아갔어. 안 돼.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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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와, 무서운 게임이야. 어딨어? 저기 있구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얘도 말 잘 듣는 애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아닌가? 에이, 어디 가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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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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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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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그래, 그래, 걸러, 걸러. 쑥. 오, 위험했다. 아휴, 됐다. 됐습니다. 오, 커진다, 커진다. 1000m 넘는다, 1000m 넘는다. 아니, 아니, 잠깐만요. 맵이 참. 이거 잡아, 이거. 살짝? 안돼! 잠깐만, 잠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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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릴 뻔했군. 이거 뺏어. 이 돌은 내 거야! 야. 이거 돌이 희한하게 생겼네요. 저기도 돌이 있잖아. 그래. 이 돌도 내 거야! 아, 이 꽃 말고. 이 돌도 내 거야. 살짝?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돌, 이거 둘 다 내 거야. 아이, 비켜. 됐어. 아, 됐다. 이들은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왠지 두 개야. 어휴, 넘어졌다. 아유. 왜 두 개일까요? 두 손을 딱 잡을 수 있게 해놨는데? 위로 올라가서 봐보자. 혹시 뭔가 있을지도 몰라. 글라이더네? 글라이더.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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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됐다. 새로운 걸로 교체. 설마 이거 아무것도 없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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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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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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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위로 올라가, 위로, 위로 올라가. 안 돼, 안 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됐어. 핫! 잡아, 잡아, 잡아. 됐다. 저거 위험합니다. 완전 커졌다. 저기로 올라가야 되는 건가? 자, 맵을 봅시다. 대충. 일단 올라가고 봐. 저 주변에는 이미 다 먹은 것 같으니까 위로 올라갑시다. 구름으로 올라가고 싶다. 헛. 헛! 나이스! 야, 저 근데 힘드네. 저 글라이더 컨트롤이. 뭐랄까, 꽃이 훨씬 나은 것 같아. 꽃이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은데. 둘. 자, 올라갑시다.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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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좋아. 헛. 좋아. 그냥 우리 걸어서 가도 되겠구만. 야, 다행이야. 등반하기 쉬운 곳이야. 아, 잠깐만. 안 돼. 야, 그렇다고 너무 막 쏘면 안 됩니다. 됐다. 점프. 날기! 아유, 예, 예, 제트팩. 제트팩 벌써 다 썼어. 왜 이렇게 빨리 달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제는 어느 정도 숙련돼가지고 빠르네요, 손이. 손이 빨라졌어. 여긴가? 잠깐만, 여기로 가서 어느 걸 해야 될까? 답이 안 보이는데? 여기 아닌가 봐. 둘. 아유, 예. 하나, 둘. 야, 아니, 이거. 아유, 정말, 이거. 아유, 넝쿨 진짜 힘들게 만들어놨구만. 괜찮아, 괜찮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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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걸렸어, 못 걸렸어, 못 걸렸어. 됐다. 아, 이 게임 진짜 병맛 게임이야. 아, 야, 병맛 게임이야, 이거. 아유, 아유, 아유. 어유, 됐다. 아, 여기서 쉬고 가자. 광경도 딱 보고. 근데 이상한 소리가 자꾸 나네. 그 전에 방제를 좀 바꿔야겠군. <clears throat> 본격 병맛 로봇. <clears throat> 좋아. 헛. 오, 저기 왠지 섬이 있네. 더 올라갑시다. 좋아. 야, 이야, 좋아. 에, 에, 이, 예, 에. 저기 산이 있어. 우와. 저로 가고 싶지만, 아직은 그렇군요. 아유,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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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어. 좋아. 잠깐만, 보자. 자. 와, 엄청, 엄청 커졌네, 이 나무. 자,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올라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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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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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장애물들이 많아. 나 꽃도 피네, 이제 이 나무가. 높이 있으면 꽃이 피는 희한한 나무군요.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근데 막 클릭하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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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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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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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핫, 둘, 핫, 둘, 핫, 둘. 에이, 힘들다, 힘들다, 힘들어. 우와, 저거 봐. 완전 멋있어. 완전 멋있어. 아. 와, 완전 멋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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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걸렸어, 걸렸어. 아닌가? 아니, 아니, 아니야. 좋아. 와, 좋아. 이야.
이야, 저거 봐. 돌이 막, 응? 돌이 막, 응? 야, 밤이 됐군요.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 잠깐만요. <clears throat> 렉을 어떻게 없앨 수 없을까? 혼틈 방제 바꾸기. <clears throat> 자, 다시. 렉을 어떻게 없앨 수 없을까? 오, 뭐야, 뭐야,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이거 어딜 먼저 공략해야 될까? 저기? 맨 가장 가까운 저기? 어떻게 해야 될까? 어딜 먼저 공략해줄까? 자, 가장 가까운 거는, 잠깐만. 그 전에 이 밑으로 가야 되는데? 갈 수 있을까? 밑으로 가봅시다. 핫, 됐다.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됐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좋아요. 어딜 가줄까? 저기? 아니면 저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저기 갑시다. 가장 가까운 이곳! 공략을 해주지, 여기! 그래도 좀 멀다. 과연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가자! 가는 거야! 갈 수 없으면 대기한다! 안 되면 대기해라. 응? 야, 얘 뭔 렉이야? 안 돼, 렉 때문에. 아, 더 안 돼. 좋아. 자라나라! 커져라! 세져라! 길어져라! 안 돼! 더 못 길어지다니. 이럴 수가. 정말, 정말, 너는, 오, 야, 미안. 욕하면 저렇게 돼요. 조심합시다. 우리. 그 전에, 줄기가 없나? 저기 있네. 줄기 언제 자랐대? 이게 밤낮이 빨리 바뀌어. 오히려 그게 좋은 건가? 자, 탁, 셋, 둘, 셋, 넷. 됐다. 아니, 이번엔 그럼 절로. 좋아. 가장 가까운 것 가야지 말이야. 응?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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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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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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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좋았어. 헛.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커지면 안 되니? 조금만. 거의 다 왔어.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게 뭐야. 진짜 아깝다. 저기 얼마 안 되나? 봅시다. 그래도 꽤 되네? 자, 그럼 뭐 다른데, 오, 얘 떨어진다, 떨어진다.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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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서 줄기가 여기 있구만. 여기 났네. 오, 야. 조심. 조심, 조심. 오오오. 야, 저기도 가야 되는데. 난 다 가지를 못해가지고 지금. 잠깐만. 자, 일단은 이게 해두시다. 일단 많이 가지를 쳐두는 게 좋지.